안녕하십니까. 제가 친구들이랑 얘기를 하다 보니까 여러 가지 연애 관련된 얘기가 나왔는데 그 중에 나왔던 주제에 대해서 오늘 얘기하려고 합니다. 우선 이게 저도 개인적으로 공감하기 좀 힘들었고 이해가 안 됐는데 또 여자애들 입장에서 들어보니까 나름 납득이 됐던 그런 내용이었거든요. 한번 들어보시고 어떻게 생각하시는지 판단은 여러분들이 하셨으면 좋겠습니다. 우선 오늘 얘기할 주제는 여자들은 왜 말을 하지 않는가에 대해서 얘기를 하려고 합니다. 여기서 여자들은 왜 말을 하지 않는가? 이게 무엇을 얘기하지 않냐면 어떠한 한 일이 있었을 때 무엇을 바란다거나 불만이 있다거나 아니면은 뭔가 좀 개선을 원하는 그런 쪽의 방향에 대해서 왜 얘기를 하지 않는 걸까? 왜냐면은 저는 그렇게 생각했어요. 사람이 입이 있는데 말을 하지 않으면 어떻게 아냐? 말을 해줘야 그거를 듣고 내가 반성을 하든 아니 수용을 해서 고치든 뭔가에 개선할 방법이 있는데 이거를 왜 말도 안 하면서 되게 꿍해져 있고 마음에 안 들어하는 티를 내는가. 그래서 이 문제가 저는 좀 이해가 안 됐는데 우선 여자들은 왜 말을 하지 않는가에 대해서 이유를 알려드릴게요. 우선 여자들이 말을 하지 않는 제일 첫 번째 이유로는 말을 하기에는 약간의 자존심이 상하는 문제입니다. 다른 사람들한테도 이미 들었던 내용일 수는 있지만 말을 하기에는 약간의 자존심이 상해요. 되게 본인이 생각해도 뭔가 말하기 좀 짜친다? 되게 좀 이거를 말하면은 쫌생이 같은 느낌. 이러한 문제를 자기가 쿨하게 넘기지 못한 것 같은 그런 내용이기 때문에 말을 하는 데 있어서 조금 그렇다고 합니다. 이것까지는 오케이, 납득이 됐어요. 근데 이거 말고는 사실 제일 메인인 주제가 있어요. 제일 메인인 내용 같은 경우는 말을 하지 않아도 상대방이 알아주길 바라는 그런 마음입니다. 참 어려운 내용인 것 같아요. 제가 얘기하는 거는 어디까지나 연애하는 그런 연인 관계를 기준으로서 얘기를 하고 있지만 말을 하지 않아도 알아주길 바라는 마음이라. 사실 저 같은 경우는 눈치가 조금 많이 없다고도 생각을 하고 많이 무던한 편이라서 그렇게 신경을 쓰지 않아요. 제가 그러한 일이 있을 때 그냥 그래 하고도 넘기기 때문에 이제 상대방도 저처럼 넘길 거다라는 생각이 조금 있거나 아니면은 이 사람이 어느 정도 수준에서 이거에 대한 불만을 갖는지 좀 저는 감을 잡기 조금 어려웠어요. 근데 이게 좀 문제가 많이 있던 것 같아요. 말을 하지 않아도 알아주길 바라는 마음. 사실 이건 어느 정도의 센스를 좀 여자분들이 많이 요하고 있는 건데, 본인이 가지고 있는 불만이 약간 어떠한 계기가 있어요. 어떤 계기를 가지고 불만이 생겼는데 이거를 남자들이 알아주길 바라는 거예요. 근데 뭐 정말 큰 문제면은 알겠죠. 뭐 남자가 여자 옷에 뭐 물을 흘리거나 음료를 흘려서 묻혀버렸던가, 아니면 뭐 그거 말고도 누가 봐도 본인이 잘못한 문제, 이런 거는 알 수밖에 없죠. 근데 이런 문제를 떠나서 이거 정도는 아닌 정말 짜잘한 문제 같은 경우는 사실 사람마다 조금 받아들이는 데는 차이가 있기 때문에 알아차리긴 조금 어렵다고 생각을 하고 있거든요. 근데 이 여자분들이 말하지 않아도 알아주길 바라는 마음, 여자에 대한 마음을 좀 공부를 하고 센스를 갖길 바란다고 합니다. 그러면은 남자 입장에서 이제 생각을 했을 때, 아니 불만이 있으면 그냥 얘기를 해라. 그렇게 짜치지 않다. 뭐 그렇게 자존심 상한 문제도 아닌 것 같다. 너가 말을 해야 내가 고치지 않을까. 내가 알면 다음부터 안 하지 않을까? 내가 노력이라도 하잖아. 얘기를 해줘. 이런 식으로 얘기를 하면은 여자 입장에선 말을 한다면 어디까지 말을 하는 건가? 과연 어디까지 말을 해야 되는가에 대한 문제가 나온다고 합니다. 뭐 이건 약간 극단적인 예시로 들어갈 수는 있겠지만, 예를 들어서 자기야, 나 식당에서는 자기가 앉았을 때 숟가락 젓가락 세팅 좀 했으면 좋겠어. 물 좀 떠왔으면 좋겠어. 아, 나 흰 옷 입었으니까 앞치마 좀 가져와줬으면 좋겠어. 정말 그렇게 사소한 것까지 다 얘기를 해야 되냐? 그렇게 불만인 거면은 다 이 정도까지 얘기해야 될까? 어느 정도는 남자친구로서 좀 센스 있게 해줬으면 좋겠다. 말을 하지 않아도 내 마음이 어느 정도 기분이 안 좋구나. 약간 이 정도는 알아줬으면 좋겠다. 약간 이런 마음이라고 합니다. 참 어려운 것 같아요. 사실 남자들끼리 얘기할 때는 뭐 너무 무례하지 않는 선에서 그냥 아, 좀 별로인 것 같다. 아, 나는 좀 안 하고 싶다. 이런 식으로 얘기를 하는데, 이게 여자들은 좀 남자들과 많이 다른 점 중 하나인 것 같고, 또 이런 생각을 하시는 분도 있을 거예요. 나는 여잔데 나는 안 그래. 나는 다 말해. 불만 있으면 말해. 근데 이게 참 애매한 게 연인 관계가 됐을 때 본인이 여자친구시잖아요? 그러면은 남자친구한테 그렇게 또 못하세요, 잘. 그런 또 그런 문제가 있다고 합니다. 참 어려운 것 같아요. 저도 많이 알아가고 있고 공부를 좀 해야 되는 문제인 것 같은데, 아무튼 오늘은 간단하게 여자들은 왜 말을 하지 않는가에 대해서 얘기를 해봤고요. 조금 더 재미있는 주제 있으면은 댓글 남겨주시길 바라겠습니다. 감사합니다.